오래간만에 호수공원에 왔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또 제 그림자도 이렇게 보면서 지금 내가 항상 가서 명상을 하는 저의 보금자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이제 호수가 보이고 또 저의 보금자리가 보입니다. 또 가서 잠시 왔으니까 <laughs> 또 잠시 명상 좀 하고 또 혼자서 몇 마디 하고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주중이라 그런지 사람이 이렇게 없네요. 조용해서 좋습니다. 자, 왔습니다. 이제 제 자리에 왔습니다. 앉습니다. 앉아서 또 몇 마디 저 하고픈 말 좀 하고 그리고 돌아가겠습니다. 앞에 보여드릴게요. 잠시. 제가 이곳에 오면은 항상 이렇게 여기 앉아서 지금 마주 보이는 이 호수를 보고 마음을 정화시킵니다. 일주일 내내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면서 또 이 걱정 저 걱정도 하면서 그냥 사무실, 지하 사무실에 그냥 처박혀서 그저 무료하게 시간을 보냅니다. 뭐 무료하다기보다는 또 유튜브 편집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무료한 건 아니지만 참 처박혀서 그냥 컴퓨터만 쳐다보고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저는 조금 무료해 보입니다. 밖에 나가서 야외도 다니면서 또 이런 얘기 저런 얘기도 또 찍고 또 사람 사는 모습도 더 진짜 리얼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은 그럴 형편과 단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새는 뭐 그냥 구독자 채우느라고 subscribe 채우느라고 그냥 또 너무 신경을 많이 썼고 이제 미니멈은 채웠습니다. 이제 1000명은 넘겼습니다.
그런데 <laughs> 그거는 이제 오직 50%에 지나지 않는 requirement이기 때문에 또 아직까지 남아있는 50%의 requirement을 제가 fill up 채워야 됩니다. 그 50%의 그 남아있는 그 requirement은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제작한, 제가 또 업로드해서 또 이렇게 세상에 퍼진 참 별거 아닌 유튜브지만 그거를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셔야 돼요. 그거를 클릭해서 제가 만든 유튜브를 시청을 해서 그 시청하는 시간, 여러분들이 시청하는 시간이 회사의 기록이 돼야 제가 비로소 자격을 완전히 갖게 됩니다. 그 자격이 미니멈이 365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뭐 제가 오늘이면 또 오늘 현재로 해서 365일, 지난 365일의 시간에 그 제가 4000시간이 채워져야 돼요. 4000시간이 채워지지 않으면은 그 채워질 때까지 저는 50% 유튜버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아직 제가 이제 3분의 1밖에 못 채웠기 때문에 정말 subscribe 여러분들에게 이제 부탁을 이렇게 드립니다. 또 그 부탁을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호수에 나와서 용기를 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시간이 4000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젊은 사람들 그 유튜버들한테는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가 시니어들이기 때문에 제가 그 회사에서 그 보여주는 그 나이별 그 시청 그 퍼센트지를 보니까 결국은 65세 이상이 제일 많고, 이제 그 다음에 50세 이상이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근데 그 65세 이상하고 50세 이상, 그래서 65세 미만 그 퍼센티지가 약 한 50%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는 50세 이상의 그 많은 시니어들이 저의 유튜브 그 구독자 중에서 이제 50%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laughs> 이 50세 이상 된 시니어들이 젊은 사람들 같이 무슨 뭐 전략적으로 서로 도와주고 이렇게 뭐 협력하고 하는 게 아무래도 부족하죠. 젊은 사람들은 찾아서 보니까 내 앞에 안 보여도, 내 셀폰에 바로 안 보여도 젊은 사람들은 그 다 그 어떤 자기가 보고자 하는 유튜버의 그 유튜버라든가 또 자기가 돕고자 하는 유튜버들의 그 작품, 그러니까 그 업로드 시킨 그 유튜브 편을 찾아서 보는데, 아무래도 시니어들은 그런 게 약하잖아요. 그냥 내 앞에 보여야 보는 이제 그런 그 이제 스타일들, 그런 스타일이니까 뭐 그러니 어떻게 해요. 아무래도 이런 아이텍 전자기기를 다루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는 그 유튜브를 어떻게 찾아보는지 이런 걸 자세히 알지 못하다 보니까 그저 내 텔레폰에 나오는, 내 눈 앞에 보이는 그 유튜브를 많이 보는 게 뭐 당연합니다. 예, 그걸 저는 시니어들을 나무라는 게 아니라 그것이 우리 시니어들이 또 한계 그 정도까지만 지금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쩔 수가 이제 없는 겁니다. 그래도 제가 그나마라도 그래도 자꾸 제가 부탁을 하고 <laughs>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하자면 졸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조르지 않으면은 또 그나마도 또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이렇게 참 신뢰가 되고 무례되는 줄 알지만 우리 시니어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제가 지금 빨리 유튜브를 키워야 되고 어느 정도 정상적인 제가 정규 정말 자격을 갖춘 유튜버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모든 걸 갖춰지면은, 이제 기본이 갖춰지면은 우리 시니어들을 위해서, 왜 내가 시니어이기 때문에 시니어들을 위해서 뭔가 좀 부족하고 뭔가 지금 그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또 정보라든지 어떤 정부에서 그 발표하는 어떤 베네핏들, 시니어들을 위한 베네핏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주고 싶어요. 네, 그게 정확한 저의 심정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젊은 사람들의 도움이 없어도 제가 혼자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못하고 모른다면 그건 제가 게을러서 못하고 모르는 거죠. 왜냐하면 다 찾아보고 다 알 수 있는데 어떨 때는 또 나 자신도 게을러지고 귀찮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또 중요한 정보도 저도 사실 놓칠 때 있습니다. 솔직히 고백하지만. 예, 그러나 여러분들보다는 제가 또 모르고 꼭 어떤 제3자의 도움을 받아야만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제가 혼자 스스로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니어들에게 우리 모든 시니어들이 저와 같은 그런 이 정도의 그냥 수준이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뭐 저는 여러분들보다 무슨 뭐 잘나고 뭐 그래서 그런 게 아니에요. 직업이 제가 이런 financial 계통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뭐 부동산을 했고 또 보험을 했고 또 메디케어도 지급했고 또 소셜 계통으로도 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직업상 꼭 알아야 하기 때문에 아는 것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또 그러한 직업이 아니고 또 다른 생활전선에서 또 많은 그런 수고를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알아야 할 시간도 없었고 기회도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어차피 물론 아직까지 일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 분도 있지만 나이상으로는 어차피 65세 넘으면은 메디케어 시작되고 또 그 다음부터 또 소셜 시큐리티가 시작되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officially retire한 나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retire를 하고 나면은 전보다는 조금 더 릴렉스 하고 뭔가 자기 생활, 자기 취미라든가 자기의 삶을 가져야 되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도 우리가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여러 방면에 정부나 또 어떤 사회단체나 또 살면서 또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하는 어떤 법적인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또 그거를 스스로 우리 해야 되는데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다면 결국은 자식들이든 또 아는 젊은이든 또 아는 지인들 중에 또 어느 정도 이런 컴퓨터나 이런 데 조금 알고 계시는 분들한테 결국은 도움을 청해야 우리가 또 모든 거를 우리의 일을 진행시킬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귀찮고 모른다고 해서 안 하면은 그것이 없던 일로 되지 않잖아요. 우리가 또 안 하고 법정 기일 내에 안 하면은 또 여러 가지 제약이 따르고 페널티도 어떨 땐 물어야 되고 또 어떨 땐 벌금도 물어야 되고 하는 그러한 사정이 닥쳐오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 나이에 왜 여태까지 고생하고 살았는데 왜 젊은 사람들한테, 자식벌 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어린 사람들한테 우리가 그 필요성 때문에 왜 우리가 그냥 쉬운 말로 왜 이렇게 굽실거리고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벗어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전에는 참 시니어들에게 제가 신경을 못 썼습니다. 왜? 난 내일 하느라고 나 먹기 살다 보니까 또 쓸 수도 없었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어쨌든 제가 시니어한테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 제가 여러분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건강상으로나 어떤 경제적인 면으로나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 부족한 게 많이 있고 또 모자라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금 자식 신세 집니다. 근데 글쎄 저는 모르겠어 자식 신세 지는 게 저는 그렇게 편하지 않습니다. 지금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이제는 내가 시니어들과 함께 하면서 참 돕고 서로 협력해서 좋은 일도 하고 또 힘들고 좀 어떤 고통스러운 사람들이 있다면은 또 그들도 돕고 하는 이런 어떤 사회적 소셜 면에서 우리가 조금 이제 대접받고 어디서 예를 들어서 우리 도와주지 않을까, 솔직한 말로 어떤 무슨 프리 어떤 베네핏이 없을까, 이런 것만 우리가 지금 현재 찾아보고 그래야 할 그런 우리 나이가 아니고 우리의 상황이 아닙니다. 왜 아직까지 우리는 지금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사실 60대 아직 70대도 열심히 일할 수 있습니다. 누구 대접받고 가만히 안방에 앉아서 주는 거나 먹고 사는 그런 나이는 아닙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좋은 시니어, 멋있는 시니어, 실력 있는 시니어, 존중받는 시니어, 그리고 우리가 젊은이들을 대접할 수 있고 또 젊은이들을 또 가르칠 수 있는 어떤 부분도 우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보여줍시다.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을 합치고 서로가 서로 이해하고 서로 배려를 한다는 마음만 여러분들에게 있다면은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고, 또 정말 제가 또 하누님이 도와서 그런지 모르지만 또 저를 도와주시겠다는 정말 신실한 또 동조자도 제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도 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아직까지 제가 100%의 유튜브 자격을 유튜브 회사로부터 얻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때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꾸 시간이 흐르니까 이제는 이 방송을 혹시 지금 보고 계시거나 듣고 계시다면은 여러분들 부탁합니다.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리는 그 유튜브 편만 보지 마시고 제가 만든 유튜브가 수백 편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만든 그런 어떤 유튜브 편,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혼자서 독백을 한 유튜브도 있고, 어떤 거는 영어 회화를 여러분들에게 또 들려준 유튜브도 있고, 또 때로는 요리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준 유튜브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모든 분야에 조금은 아마추어 수준은 넘기 때문에, 제가 왜냐면 요리도 그냥 제가 뭐 대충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한 3년 이상 음식 계통의 사업을 했습니다. 뭐 쉬운 말로 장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식당도 했고 캐리아웃도 했고 그랬기 때문에 모든 캐리아웃이나 식당에선 제가 요리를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웬만한 아마추어 수준은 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고, 또 제가 보여드리는 요리는 정통이 아니에요. 퓨전 음식이라고 하죠. 뭐 서양식, 동양식 재료가 막 섞이고 그저 맛을 내기 위해서 이것저것 섞어서 소위 짬뽕식 음식입니다. 섞여진 음식이에요. 맛만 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어떤 정통을, 우리가 어떤 프로페셔널 어떤 요리를 배운 것도 아니고, 뭐 한국식 어떨 때는 우리가 된장찌개도 끓여 먹을 수 있고, 어떨 때는 또 우리가 스파게티도 만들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또 통닭도 튀겨 먹지만 또 우리는 또 양념 통닭, 또 그러니까 간장에 졸여서 우리 또 닭고기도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맛있으면 되죠. <laughs> 예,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때로는 제가 요리 방송도 보여드립니다. 근데 제가 사실 좀 조금은 부끄럽습니다. 제가 지금 1000명을 남겼지만은 솔직히 90%? 뭐 우리가 조금 후하게 봐서 80% 이상은 여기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이에요. 미국인들을 포함해, 본토 미국인들을 포함해서 어쨌든 한국 사람이 아닌 외국인들이 저의 구독자 수의 80%를 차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시간이 왜 안 올리냐면은 이분들은 이제 음악 방송이나 이 쿡 요리하는 방송을 많이 봅니다. 쇼트라고 하고, 그건 이제 쇼트라고 하는데 그 쇼트라고 하는 거는 그냥 보여드리는 게 1분 미만이에요. 근데 이 음악 방송 그리고 이 쿠킹 방송은 전부 외국인들이 보는 거예요. 이분들이 지금 80%, 90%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시간을 카운트하지 않아요. 숏이라고 붙어있는 프로그램은 시간을 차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 횟수만을 차지합니다. 근데 본 횟수는 저에게 큰 도움이 안 돼요. 시간, 여러분이 시청했던 시간, 뭐 1분이든 봤든 5분이든 봤든 10분을 봤든 그 여러분들이 시청해 그 본 그 시간을 유튜브는 카운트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런 방송을 전부 또 한국말로 했기 때문에 제가 뭐 한국말로 <laughs> 저기 뭐냐 이렇게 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의식으로 했고 저 혼자 독백식으로 전부 한국말로 했으니까 그분들이 그 방송은 볼 수가 없잖아요. 그 방식에는 우리 시니어들, 우리 한국인 시니어들이 제 방송을, 그런 방송을 시청해 주셔야 저에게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나와서 <laughs> 여러분 앞에 다른 얘기는 그 다른 유튜브 편에 다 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서는 여러분들에게 솔직히 부탁드리려고 이 호숫가에 나왔습니다. 하도 답답해서. 그래서 지금 여러분 앞에 이렇게 호소하니까 여러분 좀 도와주십시오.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제 유튜브, 그 다른 유튜브를 하루에 한 두세 편이라도 좀 매일 제가 시간을 채웠다고 할 때까지 좀 귀찮더라도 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제가 이제 100% 자격을 가진 유튜브가 되면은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봉사활동에 전념을 할 것입니다. 봉사뿐만이 아니라 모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뭐 영어 회화라든가 어떤 교육적인 방법이라든가 또는 어떤 그 음악, 좋은 음악. 근데 이제 음악은 제가 전부 팝송, 영어 노래만 또 보여드리기 때문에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또 제가 전부 60년대, 70년대에 유행했던 노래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거니까 저희 같은 시니어들은 아마 들으시면은 아, 내가 이거 젊었을 때 들었던 노래야 하고 기억이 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노래를 또 올려드리고 또 쿠킹 요리하는 방송도 보여드리고 또 많은 또 미국에서 있는 메디케어에 대한 정보라든가 소셜 정보를 제가 간혹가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에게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위에 우리 이 저의 유튜브 빅나무 튜브라고 하는 이 유튜브를 보시는 모든 저의 구독자 되시는 시니어들은 정말 실력 있고 앞으로 혼자서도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그러한 좋은 시니어 단체가 되기를 바라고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의 좋은 단체로 만들 수 있는 자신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 방면에 다 골고루 제가 다 골고루 조금씩 다 할 줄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나이 먹었다고 앞으로 이제 100세 시대인데 우리 아직까지 살 날 한참 남았어요. 우리 할 일 많습니다. 젊은이들의 감동을 줄 수 있는 일도 많고 또 젊은이들에게 어떤 가르침을 줄 수 있는 모든 일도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기술, 뭐 컴퓨터 기술을 가르치고 무슨 어떤 뭐 과학적인 기술을 젊은이들이 하라고 하고, 우리는 또 여러 가지 그 외에 우리가 인간이 살면서 배우고 또 우리가 가르침을 받을 게 너무나 많잖아요. 어떤 인문학적으로 뭐 말하면 철학도 있고 우리 생활 어떤 도덕적인 일도 있고 또 이런 사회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밤낮 제가 방송에도 했지만 소셜 매너, 여러 공동사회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매너, 미국 사람들이 지키는 매너, 왜 이 사회에서 살려면은 매너를 지켜야 우리가 존중을 받습니다. 우리가 이런 소셜 매너를 지키지 못하면은 결국은 타민족들이라든가 이 본토인들에게 손가락질만 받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손가락질을 받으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예, 우리가 그래서 그들에게 우리의 좋은 매너, 또 우리가 이 미국 사회에 살면서 이 공동 이런 커뮤니티와 협조하면서 아, 참 살아가는 정말 코리안 시니어들이다 하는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예전에 이렇게 떠들어 본 적 없어요. 우리 시니어들에 대해서. 정말 요새 그래서 저를 아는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나보고 변했다고 합니다. 글쎄 우리가 그러죠. 별안간 변하면은 뭐 어떻게 <laughs> 될 수 있다고. 괜찮습니다. 살 만큼 살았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약에 뭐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어차피 저는 지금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에요. 치료받고 계속 1년 내내 뭐 치료받고 병원에 가고 의사한테 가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미 그래서 초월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여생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봉사를 하고 내가 또 좋은 곳으로 갔으면 하는 것이 <laughs> 저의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웃음 반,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넘길 수 있는 일인데 뭐 진담입니다. 진담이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우리 정말 아우 저 빅나무 튜브에 그 관련된 시니어들은 아우 정말 멋있는 시니어들이야. 우리 이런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그러면 제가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오늘 이만 이제 방송을 오늘 접겠습니다. 저는 또 가족도 심부름을 가기 위해서 예, 월마트에 좀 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방송 마치고 제가 이제 월마트에 들렸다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고 이만 이제 방송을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언젠가 우리 서로 만나서 좋은 일, 또 많은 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 서로 같이 협력하면서 우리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Thank you.